오늘 참 감사하게도 정국천 목사님께서 찬양 인도를 해주셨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평소에는 이제 일반적인 경우에는 제가 수요예배 찬양 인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찬양 인도를 하게 되면서 참 감사한 것 중 하나는 찬양을 더 많이 찾아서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늘 수요일에는 어떤 찬양을 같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틈틈이 계속 찬양을 찾고 이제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찬양이 곡조가 있는 기도이기 때문에 찬양의 가사를 묵상하면서 듣다 보면 참 제 마음에 은혜가 되고 하나님께서 새 힘을 부어주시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며칠도 이제 찬양 인도를 하진 않지만 일상 속에서 계속 찬양을 들었는데요. 편곡된 찬송가 한 곡을 이제 우연히 들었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듣고 이 아내한테도 한번 들어보라고 들려주고 오늘도 들은 찬송가가 있습니다. 그 찬양이 바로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입니다. 잘 아시는 찬양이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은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이 찬양의 이제 1절 가사입니다. 그런데 이 가사 중에서도 제 마음에 깊이 남아서 제가 묵상을 하게 됐던 가사가 있었는데요. 바로 주 예수 내 마음에 들어와 계신 후 그 다음 가사였습니다. 여러분 뭐죠? 그 다음에가? 네, 변하여 새 사람 되고. 이 가사가 제 마음에 깊이 남아서 계속 묵상을 했습니다. 변하여 새 사람 되고. 왜 이 가사가 제 마음에 깊이 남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아주 잘 표현해주는 가사다. 이 복음의 능력을 참 잘 담고 있는 가사다라는 깨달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회개 가운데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내 삶에 무언가를 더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 가고 있던 나의 삶에 하나님이라는 힘센 엔진을 탁 더해서 붕 달려가는 것이 아니란 것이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다는 것은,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나의 죄된 옛자아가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생명을 품고 다시 살아나는 것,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것, 하나님 안에서 거듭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다시 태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3장에서 이 니고데모와의 대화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희가 요한복음 3장 3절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마찬가지로 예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난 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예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사도 바울도 분명하게 선포를 합니다. 저희가 함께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렇게 복음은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할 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성령님의 능력에 힘입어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 새로운 피조물이다, 새 사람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변하여 새 사람 되고 이 새 사람이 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이것이 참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복음이 말하는 새 사람, 이것의 가장 본질적인 의미는 하나님의 시선에서 내가 다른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이나 후나 우리의 겉모습은 그대로입니다. 사람의 눈으로는 바뀐 게 없어 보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완전히 다른 존재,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었던 죄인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로 회복이 된 것이죠. 존재의 변화, 정체성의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받기까지 우리가 한 일들, 우리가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있어서 우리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가난한 심령으로, 목마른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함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받은 것뿐이죠. 그래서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은혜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그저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경험한 그리스도인들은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며 내 삶의 주인 자리를 예수님께 드립니다.
이 은혜를 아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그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고 알게 되면 자연스럽게 예수님에게 내 삶의 주님 자리를 내어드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과거에는 나의 경험, 나의 감정, 나의 지식, 나의 소유, 나의 생각을 의지하며 나의 욕망이 이끄는 대로 살았다면 이제는 예수님으로부터 갚을 수 없는 은혜, 하나님이 생명을 대신 내어주신 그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을 내 삶의 첫 번째 자리로 모시고 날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의 뜻을 헤아리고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에 순종하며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예수님과 함께 인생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과 동행하며 신실하게 살아가는 이 그리스도인의 삶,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오늘 로마서 12장 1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희가 함께 다시 한번 로마서 12장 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여기서 첫 시작인 이 그러므로가 아주 중요합니다. 무슨 말이 나온 다음에 그러므로라고 이제 일반적으로 쓰잖아요. 그것처럼 여기서 어떤 말이 있은 다음에 12장 1절에서 그러므로라는 말이 나왔을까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 사람의 현실, 그럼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위대한 복음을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음의 위대한 선포를 끝마친 다음에 로마서 12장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로마서 12장 1절의 첫 시작인 그러므로, 이 그러므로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그러면 이 갚을 수 없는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 구원에 대한 적용이 나오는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은 복음의 적용이 시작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먼저 바울이 형제들아 라고 했는데 이 말은 당연히 남자들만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바울이 로마서를 썼을 그 1세기에는 사람들을 일반적으로 무리들을 가리킬 때 형제들아 이런 말을 관용어구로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의 대상은 당연히 남자 그리스도인, 여자 그리스도인 모두가 포함된 말이죠.
이렇게 로마 교회 성도들을 부른 사도 바울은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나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몸이라는 헬라어는 이 소마라는 헬라어입니다. 이 단어는 단순한 이 육체의 몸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몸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 존재를 가리키는 말이 이 소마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이 제사로 우리가 드리는 제물이 온전히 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의 전 존재 전체를, 전 존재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영적이란 말은 헬라어로 로기텐이라는 말입니다. 이 단어에는 영적이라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합당한 그리고 참된이란 뜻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은 이 구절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보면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이 드릴 합당한 예배입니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정리하면 사도 바울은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갚을 수 없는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그러므로 여러분의 전 존재를 다시 말해 매일매일의 삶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고 여러분이 드려야 하는 합당하고 참된 예배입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지금 이렇게 예배당에서 나와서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만이 예배의 전부가 아니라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의 마음과 연결되어서 하루하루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모든 삶의 순간순간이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다라는 놀라운 진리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12장 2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렇다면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제 구체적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저희가 로마서 12장 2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의 매일의 삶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 예배, 한 책의 제목처럼 오늘이라는 예배, 오늘이 바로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세대는 이 세상의 흐름, 이 세상의 가치관, 이 시대의 대다수가 말하는 목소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했을 당시에 2000년의 바울의 시대와 2023년을 살아가는 지금 우리의 시대와 문화 사이에는 많은 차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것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그대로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2000년 전 사람들이 이 시대로 온다면 정말 천지가 개벽했다라고 느낄 만큼 놀라운 과학과 기술의 발달이 있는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과학과 기술이 발달했는데 법과 제도가 세워졌는데 우리 사회와 이 지구촌의 근본적인 문제들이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가 되고 있나요? 그렇지 않다는 건 우리가 매일매일 확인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 발달된 기술과 문명을 가지고 인류가 더욱더 죄의 노예들로 살아가는 것을 목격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범죄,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악한 일들, 전쟁, 환경 파괴 등등 말이죠. 때문에 로마서 12장 2절에 이 세대라는 것은 이 세상이 언제나 죄와 왜곡된 욕구에 따라 살아가기를 힘쓴다는 점에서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 세대는 근본적으로 동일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대를 생각했을 때 지금 우리에게 아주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 세대의 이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이 세대의 가치관이다라는 분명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 세대의 가치관이 지금 우리 사람들에게 아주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말이에요. 이 가치관이라는 것은 무엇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가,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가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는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세상, 이 세대의 가치관은 뭐라고 보시나요? 아마 각자 생각들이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우리가 대부분 동의할 수 있는 것은 이 물질 만능주의일 것입니다. 돈이 가장 중요한 가치라는 것이죠. 돈을 위해 살고 돈이면 안 되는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회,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면 편법이나 불법은 걸리지만 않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회, 사람의 생명이나 가치보다 돈이 훨씬 중요하게 여겨지는 사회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모습 아닌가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는 돈이 거의 하나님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잘 생각을 해보면 이런 지금 세상의 모습이 돈을 최고의 가치로 두는, 물질을 최고로 두는 이 세상의 모습이 결코 요즘만의 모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돈이 정말 무서운 우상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 6장에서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하셨죠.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사람들이 돈에 엄청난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돈은 힘이 있고 많은 것을 할 수 있게 해주고 안정감을 주니까요. 때문에 사람들이 돈에 최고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것은 사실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 맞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알지 못한다면 말이죠. 사도 바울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그 다음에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이 세대의 흐름, 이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고 따라가지 않을 수 있는, 그것을 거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변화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새롭게 변화를 받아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사람을 근본적으로 새롭게 기경하실 때 우리의 마음의 눈이 열려서 믿음의 눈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주목할 수 있게 되고, 이 하나님 나라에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 나라를 주목할 수 있고 인식할 수 있게 될 때, 그럴 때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을 때. 그래서 마음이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 세대를 본받지 않았던 사도 바울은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서 이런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저희가 고린도후서 4장 18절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그리고 이어서 고린도후서 5장 7절에서도 이렇게 고백을 했지요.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지 보는 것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믿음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게 된 사람은 돈과 같이 보이는 것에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마음이 새롭게 기경된 사람은 가치관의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영원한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가 나의 가치관의 가장 위에 있을 때, 돈은 그 밑으로 내려가서 제자리를 찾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돈의 절대적인 가치를 부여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따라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돌이켜보면 우리의 삶을 잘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나도 모르게 돈, 보이는 것들을 최고로 치는 이 세대의 가치관, 이 세대의 바울이 본받지 말라고 했던 이 세대의 가치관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깊이 영향을 받지 않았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아, 그 사람 잘 산대, 아, 그 사람 잘 산다고 하더라고 라는 말을 들으면 뭐가 떠오르세요? 그 사람 부자구나 라는 말이 떠오르시나요? 아, 그 사람 잘 산다 라는 말 들으면 아, 부자구나 라는 걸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시나요? 혹시 여러분은 돈이 많은 사람을 표현할 때 아, 그 사람 잘 살아, 잘 살아 라고 설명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우리는 나도 모르게 이 세대의 가치관에 영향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잘 산다, 못 산다, 이것은 삶의 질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물을 기준으로 그 사람의 삶의 질을 평가하고 있다면 우리의 가치관도 보이는 것만이 전부라고 말하는 이 세대의 가치관에 영향을 깊이 받은 것이죠. 바울은 복음을 선포한 다음에 그러므로, 그러므로라고 했는데 우리는 나도 모르게 그럼에도, 그렇지만 이라고 하면서 이 세대를 본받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여러분, 돈이 많은 사람이 잘 사는 사람이고 돈이 없는 사람이 못 사는 사람이면 여러분, 바울은 진짜로 못 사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집이 있었나요? 부유했던 적이 있었을까요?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바울은 고생만 하다가 죽었습니다. 그러면 바울은 못 사는 사람인가요? 못 살았나요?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부터도 자신이 결코 못 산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고린도후서 6장 10절을 보면 자신의 삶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것이 바울이 자신에 대한 고백이었습니다. 인간적인 기준에서 바울은 재물이 없었습니다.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이었죠. 하지만 그는 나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사실 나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풍성하고 충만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잘 살고 있다. 누구보다 잘 사는 인생이라는 것이죠. 이 고백의 근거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고린도후서 4장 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바울이 자신을 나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은 질그릇과 같이 볼품이 없었지만 자신 안에 보배, 최고의 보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보배가 뭘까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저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바울이 품고 있는 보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예수님이 바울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에 바울은 믿음의 눈이 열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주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바울의 삶에 예수님이 늘 함께 하셨기에 바울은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와 생명을 날마다 공급받으며 하나님 나라를 주목하는 것을 넘어 매일매일의 삶에서, 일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능력을 풍성하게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달려갈 길을 다 마칠 때까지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자신의 삶을 헌신할 수 있었던 겁니다. 전 존재를 하나님께 기쁘게 받으실 제사로, 살아있는 제사로 드렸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기준, 영원한 차원에서 보았을 때 그는 누구보다 잘 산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잘 산다는 것은 돈이 많은 사람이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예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삶이 가장 잘 사는 삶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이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되고 합당한 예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가치관의 변화라는 것은 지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경험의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 경험될 때, 정말 그 가치가 나에게 경험될 때 가치관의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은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풍성한 것인지 마음으로부터 깊이 경험하며 살아갈 때, 날마다 예수님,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생명을 공급받음으로 내가 마음의 눈이 활짝 열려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주목하고 생생하게 느끼며 살아갈 때 우리의 가치관은 언제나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가 최고가 되는 하나님 나라 중심의 가치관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 쓰여진 헬라어에는 따로 반복이나 진행을 표현하는 표현이 없습니다. 헬라어에는 현재형이 진행과 반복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로마서 12장 2절에서 본받지 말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할 때 본받지 말고와 그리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라고 할 때 변화를 받아, 이 두 동사는 모두 현재형입니다. 그러니 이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이 세대의 흐름과 맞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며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기준으로 정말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것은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 안에서 평생 이루어가야 할 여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충남 보령에 가면 이 갈매못 순교 성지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1860년대 병인 박해 때 순교했던 그리스도인들을 기억하는 장소입니다. 그곳에 이제 이 순교자였던 이 안 다블리라는 신부가 남겼던 말을 기록한 장소가 있습니다. 그 사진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네, 예수님을 가진 자가 모든 것을 가진 자다. 예수님을 가진 자가 모든 것을 가진 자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분이 했던 고백인 것이죠. 바울의 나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아니, 이 고백, 이 믿음의 고백과 같은 선 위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생생하게 경험하며 살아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그렇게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 모두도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 안에서 참 잘 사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 가운데 예수님과 동행하며 새 사람답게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의 마음의 눈이 늘 활짝 열려 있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주목하고 이 세대를 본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본받는 사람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삶의 예배를 드리는 그리스도인 되어서 예수님을 가진 자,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렇게 우리도 확신 가운데 고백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 나라를 주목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잘 살아가는 우리 창조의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